오늘 소개시켜드릴 건물은요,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. 우선 이 주택의 위치부터 안내를 드리자면 이 건물을 중심으로 오른편으로는 두정역, 그리고 왼편으로는 천안역, 그 뒤쪽으로는 신세계 백화점이 있는 종합버스터미널, 그리고 건물의 정면으로 보시면은 산업단지로 바로 갈 수 있고요. 이렇게 다 5분 거리에 갈 수 있는 교통의 중심지 같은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이 건물은 코너 건물로 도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건물이에요. 가시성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바로 옆 건물과도 거리가 굉장히 넓이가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오는 그런 건물입니다. 쭉 이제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데요. 편의점, 병원, 그리고 이 동네의 맛집, 빵집까지 모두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인프라 좋은 그런 동네입니다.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건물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네, 건물의 개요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건물은 대지면적 90평, 연면적 166평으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. 총 지상 4층짜리 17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. 1층은 지금 필로티형 주차장으로 법정 주차 대수 12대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. 2층은 6가구, 3층 6가구, 4층 5가구로 총 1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봐 드릴게요.